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먹고 마시고 다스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함밥공동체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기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365일 나와서 수고하시는 자원봉사자들 하나님 미쁘다 칭찬하여 주시옵고 복의 복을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천천히 도시락 하나 받아보세요.
십자가의 공로 의지해 구원받은 이 영혼을 기쁨으로 받아주소서.
하나씩만 받으시고 빨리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 오늘도 도시락 남는 거 없을 것 같아요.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암만 많이 해가지고 나와도 오늘 몇 명 대강은 알 수 있지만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 오늘은 남는 거 없을 것 같아요. 네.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